굿뉴스 그래머 첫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합니다. 자, Good News Grammar 영문법으로 영어를 공부를 하고도 영어 공부를 하고도 영어의 벽이 허물어지지 않는다면 그 어떤 방법으로도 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도발적인 어, 언급을 해놨는데요. 어, 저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현재 이 굿뉴스 그래머 교재가 어, 가장 어, 기존에 있는 문법 용어들을 간추리고, 간추리고 간추려서 어, 아주 최소한의 용어만 사용하도록 이렇게 어, 교재를 작성을 했기 때문에 그러고도 영어가 안 된다면, 이 그러고도 이 영문법이 이해가 안 된다면 어, 저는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굿뉴스 교재, 굿뉴스 그래머 교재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기본 개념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 문장의 개념, 개념입니다. sentence, 문장. 그래서 문장이란 말은 뭐 보통 사람들이 뭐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된다, 뭐 여러 개의 문장이 모여서 주어 동사가 있거나 아니면 마침표가 있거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더 정확한 건 어, 최소한 한 단어든 여러 단어든 주어 동사가 있던 없던 어떤 의미가 전달이 되어야 어, 문장이라는 어, 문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가 있건 없건 간에, 자, 그래서 예를 들면 Did you have a lunch? 뭐 주어 동사 당연히 있고요. 그래서 문장인데 의문문이죠. 자, B가 하는 말을 보세요. Yes, 뭐 혹은 No 이런 말들이 어, 단 한 단어로도 의사소통이 됐죠. 의미 전달이 됐습니다. 그때는 문장이라고 불릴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대화를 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yes나 no를 해봤자 그때는 문장이 아닌 거죠. 그래서 문장의 개념이 어, 반드시 주어 동사가 있거나 뭐 마침표가 있거나 이게 아니라 의미가 전달이 돼야 된다. 이제 그게 문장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 어, 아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줄 아는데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두 번, 어, 두 번째도 있습니다. 두 번째, 그 의미가 전달이 되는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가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문장의 오형식에서 많이 어, 이렇게 보았는데, 뭐 이 굿뉴스 그래머에서도 당연히 문장의 오형식을 다룹니다. 아, 근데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실제로 수식어도 있습니다. 수식어. 그래서 문장에는 있지만 구성 요소, 뭐 필수 구성 요소라고 하는 게 좋겠죠. 필수 구성 요소에는 포함되지 않는 게 어, 수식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나중에 다 할 얘기입니다만 문장의 오형식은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이 이렇게 있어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삼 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사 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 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있지만, 자, 여기 수식어라는 말은 어, 없습니다. 자, 이 수식어란 말은 어, 없으니 필수 요소가 아닌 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수식어는 나중에 또 자세하게 다룹니다만 바로 다음 장에서 다룰 거예요. 이 부사가 있는데 부사는 수식어가 됩니다. 대신 수식어가 어, 동사나 어, 형용사나 어, 다른 부사, 어, 다른 부사 혹은 문장 전체를 문장 전체를 어, 수식하는 수식어입니다. 어, 그래서 어, 모든 어떤 그 지금처럼 어, 문장은 의미가 전달이 돼야 되고 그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서 우리가 문장의 오형식에 속하는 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있지만 사실은 필수 요소가 아니라서 오형식에 끼워주지는 않지만 어, 그래도 문장을 구성하는 용소에, 어, 요소에는 속한다라는 게 바로 수식어입니다. 그리고 지금 부사는 백 퍼센트 수식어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나중에 나오는데 다음 장에 바로 나올 텐데 어, 형용사는 어, 실제로 이제 명사를 수식하고 수식이란 말은 뭐 설명한다, 꾸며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명사 수식을 하기도 하고 보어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어, 보어가 되었으면 문장에서 자 이렇게 이형식이나 오형식처럼 보어가 됐으면 문장 성분에 끼워주고 명사를 수식했으면 어, 수식어라는 건 일단 문장 필수 성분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때는 형용사를 어, 이렇게 문장의 오형식에 끼워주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어, 바로 이제 팔품사가 나옵니다. 이 팔품사는 어, 바로 다음 장에 이렇게도 쭉 어, 나오는데요. 삼 쪽에도 쭉 나오는데 어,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어, 접속사, 감탄사. 자, 명사, 대명사까지 합해서 어, 이렇게 여덟 개의 품사를 어, 이렇게 팔품사라고 하는데요. 어, 그 팔품사는 자, 이 보통 일반적으로 문, 그 사전이나 보면 어떤 단어를 찾으면 그 사전에 어, 이렇게 품사가 보통 정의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말과 다르게 영어에서는 어, 단어가 하나 있으면 어, 단어가 어, 단어가 하나 있으면 영어는 우리말과 다르게 보통 다 명사나 동사, 뭐 어떤 단어들은 뭐 형용사, 부사까지 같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 like라는 단어는 뭐 명사, 뭐 동사, 형용사, 뭐 부사, 뭐 심지어는 전치사, 접속사까지 됩니다. 자, 그런 현상들이 영어에서는 어, 아주 빈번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 Good News Grammar에서는 어, 이 영어의 품사를 어, 이렇게 품사를 이제 어, 알아내야 될 때 어, 문장에서만 꼭 어, 밝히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장에서만, 그러니까 의미가 전달되는 문장에서만. 자, 그러면 이 팔품사는 영어에서 한 단어는 문장에서 어, 한 단어를 문장에서 기능별로 나누어 분류해서 이걸 품사라고 부르고 팔품사라고 있는데, 그래서 어, 이 우리말과 다르게 영어에서는 한 단어는 어, 한 품사로 정해놓지 말고 문장 안에서 어, 구분을 하는 연습을 한다. 이게 바로 이 Good News Grammar가 어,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품사는 우리말처럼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경우가 거의 없고, 그래서 우리말은, 우리말은 한 단어가 이미 뭐 한 품사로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지만 영어는 그렇지 않다는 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죠. 그 예를 들면 이 fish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fish. 이 fish는 어, 그야말로 명사로 어, 물고기, 생선도 되고, 그리고 동사로는 뭐 낚시하다 또 됩니다. 물고기 잡다 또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두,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첫 번째 문장에서는 이 명사고요. 두 번째 문장은 동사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 첫 번째 문장은 어, 문장은 의미가 전달되는 문장은 이 fish라는 단어가 목적어로 쓰였어요. 목적어. 그래서 나는 먹었다. 어, 이렇게 생선을 for dinner, 저녁으로. 그리고 목적어는 어, 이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상. 나는 나라는 주어가 먹었다라는 동사를 했는데 그 대상 혹은 목적어를 목적어가 어, fish를 먹었다. 그래서 목적어를 써서 명사고요. 바로 다음 쪽 삼 쪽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는 We fish in the lake on Sunday. 우리는 어, fish를 하는 겁니다. 이때는 동사라고 보는데 낚시하다죠. 어, in the lake. 예, 그 호수에서 on Sunday, 일요일에. 자, 그러면 이 fish는 어, 주어가 여기 있고 we가 있어서 문장의 오형식으로 이제 판단해서 어, 동사가 나와야 될 상황이니까 이때 동사로 봐서 우리는 낚시한다, 그 호수에서 일요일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예문을 더 드리자면 fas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fast는 어, 동사, 명사, 형용사, 부사가 다 됩니다. 아까 like처럼 like는 심지어는 뭐 전치사, 접속사도 되는데요. 자, 그래서 fast는 동사로 쓰면은 뭐 금식하다, 어, 금식하다. 그리고 명사로는 어, 금식이 되겠습니다. 금식. 그리고 형용사, 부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형용사는 빠른, 그리고 동사는 어, 부사는 부사는 뭐 빠르게, 빨리. 어, 자, 빠르게, 빨리. 자, 이 어, 형용사, 부사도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가 되고 바로 삼 쪽에 지금 이쪽입니다만 지금 이쪽입니다만 삼, 페이지 삼 쪽에 표로 나와 있습니다. 바로 아래에. 자, 부사는 동사나 다른 어, 형용사나 다른 부사나 문장 전체를 수식해서 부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아래 예문이 있는데요. fast가 어, 그 네 가지 품사가 다 되는 경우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보면 어, 동사가 여기 있고 어, some religious, some religious people fast once a week. 어떤 종교적인 사람들은 fast. 저 여기가 주어 나왔습니다. 어떤 종교적인 사람들, 몇몇 종교적인 사람들은 fast 한다. once a week. 그때 이 fast를 어, 뭐 빠른 이렇게 어, 이렇게 판단해 버리면 해석이 전혀 안 되는 거죠. 그때 있는 동사로 주어가 있으니까 동사가 나와야 된다는 영어의 어떤 원칙에 의해서 금식하다. 금식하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금식한다. once a week. 자, once a week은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그리고 명사는 어, they go on a fast of three days. 자, 그들은 go on, 뭐 계속한다라고 하죠. 어, 금식을 of three days. 삼 일 동안 금식을 한다. 그래서 이 fast는 어, 여기서 명사로 금식, 그들은 하는데 금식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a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보통 이 a나 an 혹은 the를 어, the, a나 an을 어, 우리가 보통 관사라고 부릅니다. 관사. 그래서 the가 정관사, 정해져 있는 정관사, a나 an을 어, 정해져 있지 않은 부정관사라고 하는데 이 관자가 머리에 쓰는 그 관을 의미합니다. 모자 이렇게. 어, 근데 뭐 여러 가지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만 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어, 그 기능 중에 하나가 the나 an, a나 an 나오면 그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옵니다. 명사. 그래서 그것만 봐도 이 fast가 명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치사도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형용사는 he drives fast car. 자, 바로 다음 삼 쪽에 나오지만 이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수식은 어, 설명하는 말, 꾸며주는 말이죠. 그래서 car, 어, car가 차가 빠른 차라고 설명을 해서 바로 fast가 형용사가 됩니다. He drives fast car. 그는 운전한다. 빠른 차를 이렇게. 자, 그와는 다르게 부사가 있는데요. 부사는 어, 바로 이제 다음 쪽에 삼 쪽에 또 나오지만 이 동사를 어, 이렇게 수식을 합니다. 동사나 어, 이렇게 동사나 어, 형용사나 다른 부사나 어, 다른 부사나 문장 전체를 수식을 하는데요. 전체를 수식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는 어, the car runs fast. 그 차는 달린다. 자, 이 fast는 어, 차가 어, 빠르다라고 설명을 직접적으로 해주는 게, 해주고 있는 게 아니라 자, 이 runs라는 동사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일단은 차가 뭐 빠르기는 하겠죠. 하지만 그것보다는 달리는데 더 어, 이렇게 중점을 마, 어, 맞춘 겁니다. 달리는데 더 중점을 맞췄으니까 이때는 이 달린다는 동사를 수식했으니까 바로 아까 형용사와는 다르게 어, 지금 부사라고 봅니다. 동사를 수식해서. 자, 그래서 그래서 다음 이제 어, 삼 쪽에 나오는데요. 어, 이렇게 바로, 바로, 바로 삼 쪽에 표가 하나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삼 쪽에 나오는 이 표를 어, 구구단처럼 어, 이렇게 일단은 외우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구단을 뭐 우리 어렸을 때 어, 이렇게 뭐 귀찮지만 일단 외워놓고 보면 어, 써먹을 때가 아주 많은 거죠. 어, 그것처럼 이 페이지 삼 쪽을 구구단처럼 어, 외워서 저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어, 그리고 이제 그 어, 품사가 문장에서 하는 역할을 어, 그리고 계속 써먹게 됩니다. 그리고 뭐 충격적인 말이지만 이 문법 교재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백 쪽을 넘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 문법, 영문법에서 필요한 건 다음 삼 쪽에 있는 품사, 품사를 정리한 표가 다라고 보는 겁니다. 어, 다시 말하자면, 말씀드리자면, 이, 그, 지금 우리가 다뤄야 되는 이 이백 쪽이 넘는 문법 내용이 거의 이 페이지 삼 쪽 한쪽에 어, 다 있다라고 보는 거죠. 구하고 절까지 개념으로 인해서 어, 포함해서요. 자, 그러면 어, 조금 어, 축소를 해서요. 어, 문장이 어, 문장에서 품사가 구분되어지는데 그 품사가 문장에서 하는 역할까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품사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정의가 이렇게 있습니다. 게다가 그 정의 말고도 문장에서 역할이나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표를 다 어, 일단은 구구단처럼 암기를 해야 되는 거죠. 어, 정의는 쉽습니다. 보통 우리가 명사라고 하면 뭐 이름 명자니까 사물이나 사람의 이름이고 뭐 보통 물질, 고유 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이렇게 문법에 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어, 그게 정의고 실제로 문장에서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거꾸로까지 한번 가봐야 돼요. 이렇게 명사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하면 사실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했으면 그것이 또 명사다. 자, 명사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하고 혹은 어떤 단어가 우리가 만약에 동사라고 알고 있었어도 그 동사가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였으면 그때는 그 단어를 명사라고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명사라고. 대명사는 뭐 명사 대신에 쓰는 말. 동사는 뭐 이렇게 사물의 사물, 사람이나 사물, 동작이나 상태를 얘기하는데 문장에서도 그냥 동사라고 하죠. 어, 그래서 이때는 약간 혼란이 올 수 있는데요. 품사가 동사가 문장에서도 동사라고 그냥 불리는 겁니다. 이거는 약간의 문법적인 오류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우리가 어 아까 오형식 잠깐 말씀드렸지만 뭐 삼형식이다 하면 문장에서 이제 삼형식 문장이 주어나 동, 어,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있어야 삼형식 문장이 이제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주어가 되려면 문장에서 명사가 주어가 돼야 되고, 그리고 문장에서 목적어가 되려면은 명사가 목적어가 되는 게 맞죠. 근데 어, 문장에서 동사가 되려면은 품사가 동사가 문장에서 동사가 돼야 된다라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이게 조금 이상한데, 어, 이, 그 여기서는, 어, 자, 이게 우리 굿뉴스 그래머에서는 이걸 약간의 문법적인, 문법적인 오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어, 원래 다른 말을 썼으면 품사가 동사가 문장에서 서술어다. 뭐 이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그 서술하는 어라는 단어가 있는데 어, 이 predicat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predicate이라는 서술하는 단어가 있는데 서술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서술하는 그 단어를 안 쓰고 그냥 어, 문장에서 품사가 동사가 문장에서 동사라고 써서 약간 이렇게 혼란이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명사는 문장에서 뭐 주어나 목적어 보어를 어, 하고요. 그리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하면 그것이 또 명사인데, 어, 그리고 이제 동사는 어, 품사가 동사가 문장에서 어, 동사라고 그냥 쓰이고, 그리고 문장에서 동사를 했으면 자, 그거는 품사가 동사라고. 자, 여기서 어, 약간 문법적인 오류가 있는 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형용사는 어, 명사나 대명사를 어, 수식을 하면서 보어가 되죠. 그게 이제 성질이나 상태나 수량을 표시를 하는데 역시 문장에서는 명사 수식을 하거나 보어가 되거나. 자, 이 한정적 용법, 서술적 용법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제가 보, 제가 보기에는 이 굿뉴스에서 그래, Good News Grammar에서 보기에는 이게 이제 약간 어, 이 말이 굳이 없었어도 될 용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명사 수식어는 한정적 용법이고 보어가 되면 이 보어는 오형식에서 어, 차차 다룰 내용이지만 이형식이나 오형식은 이제 보어가 있습니다. 주, 이렇게 주어, 동사, 보어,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있는데, 자, 그때 어, 명사를 수식어로 쓰면 한정적 용법, 보어로 쓰면 서술용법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형용사를. 자, 그래서 명사 수식어, 보어로 쓰이고 명사 수식어를 쓰면 그 단어는 형용사이고, 그리고 보어로 쓰면 그거는 형용사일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나왔던 명사일 수도 있는 겁니다. 어, 예를 들면 이형식 문장이 있습니다. 주어, 동사, 보어. 혹은 오형식 문장이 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있는데 이 보어는 어, 명사나 형용사가 될 수 있는 거죠. 명사나 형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거꾸로, 거꾸로 말하면 어, 이 지금 어떤 단어가 보어가 됐다 하면 명사 아니면 형용사입니다. 어, 목적 보어가 됐다 하면 명사 아니면 형용사죠. 자, 명사도 보어되고 형용사도 보어되고 이렇게 하니까 보어가 된 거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다. 자, 이렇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부사가 있는데요. 부사는 이제 뭐 장소나 시간, 방법, 조건, 이유 등을 이렇게 나타낸다고 하고요. 그리고 실제는 이 내용이 너무 많으니까 등이 꼭 있죠. 실제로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도 수식한다. 그래서 문장에서 기능이 동사나 형용사나 다른 문장, 다른 부사나 문장 전체 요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를 어, 수식어입니다. 수식한다. 수식어. 그리고 이제 명사는 어, 이렇게 엔으로 표시해, 표시해서 noun, 대명사는 pronoun, 어, 동사는 브로 표시해서 verb, 자, 형용사는 에이로 표시해서 adjective, 부사는 주로 ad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adverb.
자, 그리고 전치사 있고 접속사, 감탄사 있는데요. 여기까지만 하고 첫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전치사나 접속사, 감탄사가 있는데 어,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앞에서 어, 이렇게 말을 어, 관계를 표시해줘서 형용사 구와 부사 구를 나타냅니다. 아, 부사 어, 구하고 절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바로 어, 밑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강의를. 어, 구하고 절이라는 게 있는데 형용사 구나 부사 구를 만듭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형용사 구나 부사 구가 되는 거죠. 전치사가 이제 어, 명사하고 합쳐서요. 명사나 대명사하고 합쳐서요. 자, 그리고 접속사가 있는데 접속사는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추려보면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해서 어, 이렇게 뭐 평행 구조, 어, 이렇게 주로 이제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한다는 건 and나 or나 but이 있어서 어, 앞과 뒤가 어, 품사가 서로 같고 뭐 이렇게 대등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parallels가 어, 대등하다라는 뜻이죠. 어, 그리고 이제 이거 말고도 어떤 단어가 어, 이렇게 어떤 단어가 있어서 주어 동사를 끌고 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어주게 돼요. 그래서 그걸 접속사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that 같은 경우가 있는데 혼자 있을 경우에는 뭐, 뭐 대명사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 that이 주어, 주어 동사를 이렇게 끌고 갑니다. 붙였어요. 그래서 접속사라는 얘기를 합니다. 접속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접속사는 두 가지 개념이 있는 거죠. and or but, 뭐, 어, 몇 가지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 말고 이렇게 앞에서 and or but이나 이런 어, 그런 것들이 앞뒤를 연결해주고 혹은 어, 뭐 that이나 기타 등등 이런 단어들이 주어 동사를 묶어주는 것, 이렇게 두 가지 개념이 접속사라고 봅니다. 뭐 그리고 감탄사는 뭐 oh, oh my, 뭐 oops 이렇게 어떤 감, 놀람이나 감탄, 슬픔이나 감정을 나타내는 걸 감탄사라고 어, 하죠. 자, 그리고요. 자, 이어서 어, 구와 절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어, 잠깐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이 구와 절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구하고 절은 자, 우선은 어, 간단하게 이제 정의부터 내리면 품사에 해당됩니다. 품사. 자, 그래서 이 품사가 보통 팔품사가 우리가 있었지만 이 구하고 절도 품사인데 그냥 품사와 다른 게 이 구와 절은 어떤 여러 가지, 보통 이 단어가 하나, 영어 단어가 하나 있으면 이 단어가 어, 품사로 구분이 됩니다. 품사로, 품사로 구분이 되는데 어, 한 단어가 한 개의 품사로 구분이 되는데 이 구는 여러 개의 단어가 모여서 한 개의 품사가 됩니다. 한 개의 품사. 어, 그리고 그 품사, 그 단어끼리 어, 주어 동사가 어, 없습니다. 그래서 없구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아요. 없구.
자, 그러면 절은 뭐냐면 절은 접속사로 연결이 됩니다. 접속사, 접속, 아까 말씀드렸던 접속사로 연결이 돼서 어, 여러 단어들을 이제 연결을 하죠. 그리고 그 접속사가 하나의 품사의 역할을 합니다. 하나의 품사. 자, 그게 바로 어, 이 주어 동사가 이 단어들끼리 주어 동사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가 있다라는 거는 하나는 명사고 나머지 하나는 동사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걸 접속사가 이렇게 붙여서 하나의 품사가 됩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어, 이 팔품사를 얘기를 할 때 어, 명사, 어, 대명사 여기 있고요. 그리고 어, 동사, 어, 형용사, 어, 부사, 어, 그리고 전치사, 어, 접속사, 어, 감탄사, 어, 감탄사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팔품사가 맞죠? 팔품사가 맞는데 그럼 여기다가 구하고 절이라는 개념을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명사구, 어, 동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전치사구, 접속사구, 감탄사구, 다 팔품사구에 대해서 구가 다 나옵니다. 대신 한 단어가 한 개의 품사가 아니라 여러 개의 단어가 하나의 덩어리로 봐서 한 개의 품사가 되는 거죠. 한 개, 한 개의 품사가 되는 게 바로 구입니다. 근데 그런 여러 개의 단어들이 주어 동사가 없구, 어, 없구, 어, 구가 주어 동사가 없습니다. 그럼 저는 뭐냐면 어, 절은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절은 명사절, 명사절, 형용사절, 그리고 부사절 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뭐 동사절, 뭐 전치사절 이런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세 개밖에 없는데 그게 바로 접속사가 있어서 어, 이렇게 여러 단어를 이제 묶어줍니다. 자, 근데 그 묶어주는 다 여러 단어가 주어 동사가 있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문장에서 하나의 품사가 되는 겁니다. 하나의 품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그게 바로 명사절이 되거나, 자, 형용사, 형용사절이 되거나, 부사절이 되거나, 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형용사절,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렇게. 자, 그러면 이때 이 접속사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그게 뭐가 됐든 간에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어, 가장 흔한 접속사는, 접속사로는 that이 있는데, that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가 이어져서 대신 이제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하면, 자, 이때는 명사절을, 명사절이 되었다고 하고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라, 목적어나 보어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때는 이 that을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간단하게 설명드렸지만 여기 이제 그에 대한 설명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고 절이 있는데요. 구는 영어로 phrase, 절은 clause라고 하는데요.
최소한 문법에서는 그렇습니다. 자, 구하고 절은 어, 품사인데 단 하나, 한 단어가 하나의 품사가 아니라 여러 개 단어가 하나의 품사 구실을 하면서 구는 여러 개, 여러 개의 단어가 모여 어, 이렇게 품사를 구실을 하나 어, 하지만 상호 간의 주어 동사 관계가 없다, 없구 이렇게 외워두시고요. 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개의 단어가 하나의 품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서로 서로 간에 주어 동사의 관계가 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개념, 개념입니다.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세 개, 어, 세 개만 존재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래서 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Good News Grammar 첫 번째 강의를 마, 마치겠는데요. 어, 이 앞으로 Good News Grammar 어, 강의가 쭉 이어지는 동안에 어, 지금 첫 번째 강의에서 어, 이해가 안 됐던 부분 너무 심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다 이해가 될 거라고 어, 거의 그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충분히 이해되시도록 어, 차근차근 끝까지 설명해 드리고 어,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